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어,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컨텐츠. 자, 오늘 여러분들, 자, 방제가 블랙템 팔렸습니다. 판매템 공개인데, 일단은 판매한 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 죽어도 안 팔린다고 헛소리 할 때, 당당하게 팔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자고요 하니까 팔렸어요. 아케인 풀세트 팔았습니다. 야, 내가 팔린다 했지. 그러니까 워낙 좋은 매물이 없다 보니까 고스펙템들은 그냥 가격 안 보고 사. 그러니까 미친 템이지. 아, 정말 좋은 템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아이템 판매한 메소로 아, 쇼핑 좀 할 예정이야. 빚 갚아야지. 아, 빚 아직 안 갚은 분이 한 분 계신데 삼천오백 원 올려주세요. 빚은 다 갚았다, 얘들아. 어. 아우, 삼천오백 원 갚았습니다. 야, 그래도 삼천칠백칠십억 남았, 남았다? 아, 템 쇼핑 가능하긴 해. 자, 보자. 얘들아, 템 쇼핑 좀 해보자. 일단 이십삼 성 검색 좀 해볼게. 보자. 야, 이십삼 성 맞네. 여기 살만한 템이 없다, 템이. 혹시 여러분 제가 살만한 템 파시는 분 안 계세요? 혹시 뭐 살만한 템 있으시면 귓말로 링크 좀 주시면은 매소 좀 생겨가지고 이렇게 좀 혹하는 템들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전섭 최강 메르 보조 팝니다. 아, 에픽의 손모가지 겁니다. 에픽 이하에. 오케이. 안되겠다. 그 닌자 하트 착용각 한번 보자. 아, 우리 일단 이거 닌자 껴줄 생각해야지. 아, 지금 템 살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에디큐브를 좀 사놔야 되나? 오늘 마지막인데? 아, 이거 에디큐브 안 묵혀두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깡큐브가 아예 맨땅 아이템 만들 때는 제일 싸지. 아마 메소화 되면은 에테르넬 같은 경우에는 졸라 비쌀 거야. 이게 마지막 큐브팩 느낌이라서. 아, 근데 사놓긴 해야 되겠다. 아, 근데 미래 생각하면은 어느 정도는 사놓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어느 정도가 아니라 솔직히 돈만 많으면 씨 다 몰빵하고 싶은데. 근데 이걸 사놓, 지금 당장은 안 쓸게. 아, 안 쓰는데 사놓는 게 맞긴 해.
이트로, 야 뭐야 나 에디큐브 산 거 벌써 다 썼냐?
아, 진짜 아껴 쓸게요.
최야잉님 별.
나중에 여러분들 봐봐. 에테를 육천오백만 메소에 돌리잖아. 내가 지금 이걸 사면은 사천만 메소에 돌리는 거랑 비슷해요. 캐시백 마일리지까지 생각을 하면은 그, 그만큼 이득이란 거야. 자, 일단은 additional cube는 일단 사겠습니다. 아, 이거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안 사면 너무 후회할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메이플스토리 마지막 큐브팩 느낌이거든? 앞으로는 이렇게 충전을 할 일이 없어요. 이제 더 이상 큐브를 캐샵에서 판, 판매를 안 하기 때문에.
그래, 초는 지금 다 팔자. 갖고 있어서 뭐하니. 나 갖고 있다가 또 이거 기간 까먹고 이제 지, 지나간다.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일단 최저가에 올려놓고 존버하자. 어차피 이렇게 올려놔도 다 팔릴 것 같긴 하거든? 야씨, 불티나게 팔리네 그냥. 아니, 존버하는 게 맞나? 왜 이렇게 잘 팔리지? 야, 대량 사는 사람들 많네. 다 팔렸어, 씨발. <laughs> 야! 존버가 맞나 본데? 벌써 털렸는데, 여러분? 자, 일단 뭐 지나간 일 넘어가고요. 자, 여러분 얼마 전에 나이트로드 하트 만들기 했었죠. 자, 오늘 이거 이 차전 가겠습니다. 템 쇼핑을 하려 했는데 쇼핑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화이팅! 아, 씨발 왔다! 이번에도 거든이 좀 도움 좀 받아야겠다. 거든이 도움 좀 받, 받겠습니다. 에! 에, 죽으면은! 가자! 가자! 너! 제발! 아, 씨발! 초 존나 팔면 뭐하냐. 한 방에 날아가는데. 아, 오백오십억. 아니, 언더하트 매물이 없어. 아. 자, 여러분 컨텐츠 변경. 그냥 나로하트 여러분 급한 거 아니니까 그냥 나중에 시세 삼백억, 사백억 내려가면 할게요 그냥. 맞잖아. 부캐릭인데 뭐가 급해. 자, 여러분 그 얼마 전에 대벤저 에테르네 숄더 했던 건데 지금 여기에도 생각보다 좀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에디큐브 좀 많이 썼는데 슬슬 뜰 때 됐거든? 자, 최대 에이치피 세 줄 나온대요. 아, 까비.
유튜브에서는 이 장면 십 초면 다 보는데. 형님 기분전환 겸 옥션 간 김에 노컨마 이천육백만 메소에 팔린 내역 좀 봐주면 안 돼?
루컨마 이천육백만 매소? 이천육백만 어디 있는데?
술 먹고 이천육백억에 올리려다가 이천육백만에 판 거야? 야! 이게 어떻게 돼? 저거 산 사람이 돌려줘야 되는 건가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경매장에 올라왔는데 산 사람이 임자지. 그거는 돌려주지 않는다고 해서 욕하는 사람도 잘못된 겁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야, 직업을 바꿔야 되나?
팡이요는 공지도 없이 기습 이벤트하네.
경매장 모니터링? 경매장 모니터링만 해도 부자 되겠는데? 만약에 내가 방송에서 저런 걸 먹었다. 나는 돌려줬을 것 같아. 정정할게요. 안 돌려줬습니다. 제레 무기 윗잠 오리탈 평균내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 떴다! 아, 형님 진짜 이탈 한 번만 진짜. 와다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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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러면 스펙업 안 될 텐데. 아, 누가 정리해준 거 있을 텐데. 지금 내 기준으로 윗잠. 어! 여기 있다. 아, 누가 정리해줬어요. 제 캐릭. 지금 어... 사십, 삼십, 삼십이. 야, 사십, 삼십오, 삼십도 환산 내려가. 아, 씨. 내려가잖아. 사십, 사십, 삼십 해야 돼. 아, 씨. 와, 오늘 되는 게 없네. 블랙템 판 거 다 사라지겠네. 띠발 그냥, 씨. 제발. 핵사십 한 번만. 제발. 오, 씨발! 구! 가차! 단 두 번의 기회. 바로 지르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스펙업을 달려봤는데 매소는 천육백팔십억 남았고요. 녹화 종료하고 제가 노리던 것들 다음에 이 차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